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머릿속이 안개 낀 것처럼 무겁고 일어설 때 다리에 약간 힘이 빠진 느낌이 들고 휴대폰을 들었는데 갑자기 비밀번호가 생각나지 않거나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예기치 않게 균형을 잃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것을 단순한 노화의 신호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것은 뇌졸중보다 더 조용하게 다가오는 것, 즉 뇌의 미세혈관이 서서히 약해지고 있다는 첫 번째 경고일 수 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노인 건강을 전문으로 진료하는 의사이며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을 놀라게 할 수도 있습니다. 뇌졸중은 결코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매우 이른 시기에 신호를 보내지만 우리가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할 뿐입니다. 오늘 저는 전주에 사는 한 칠십이 세 남성의 삶을 바꾼 한 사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단 하나의 간단한 아침 습관 덕분에 그는 두 번째 뇌졸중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연적이면서도 매우 강력한 해결 방법이 영상 후반부에 나오며 여러분이나 주변 사람을 위험에서 지켜줄 수 있습니다. 한국의 많은 어르신들은 뇌졸중이란 갑자기 쓰러지거나 입이 한쪽으로 돌아가거나 신체의 한쪽이 마비되는 상황에서만 일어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제가 환자들을 수년간 진료하면서 알게 된 사실은 이것입니다. 실제 뇌졸중은 거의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매우 작고 미세하고 조용한 변화로 시작됩니다. 너무 미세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순한 노화라고 생각하고 넘어갑니다. 일부 환자들은 방번호나 익숙한 사람의 이름을 순간적으로 잊어버리기 시작했고, 홈플러스에서 장을 보다가 야채를 집으려고 몸을 숙일 때 균형을 잃었으며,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몇 분 동안 머리가 무겁고 시야가 흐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육십 대, 칠십 대라면 당연한 일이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생각이 많은 사람들이 뇌졸중을 막을 수 있는 황금 시간을 놓치는 원인이 됩니다. 과학적으로 이러한 증상은 뇌 속에서 조용한 미세혈관 손상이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통증이나 즉각적인 마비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알아차리기 어렵지만 매우 위험한 상태입니다. 한국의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뇌 엠알아이 검사에서 이미 수년 전부터 시작된 미세혈관 손상을 보이고 있지만 뚜렷한 증상이 없어 아무도 몰랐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뇌의 미세혈관은 좁은 골목길 같은 작은 길입니다. 이 혈관이 미세하게 염증을 겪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좁아지면 혈류가 느려집니다. 미세혈관 하나가 막힐 때는 뇌가 일시적으로 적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십 개, 수백 개의 미세혈관이 동시에 손상되기 시작하면 뇌는 가벼운 두통, 순간적인 혼란, 갑자기 일어설 때에 어지러운, 버스에서 내릴 때 균형을 잃는 등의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이 단계에서 알아차리고 관리하면 충분히 회복이 가능합니다. 제가 진료한 대구의 한 칠십 세 남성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는 항상 늦게 자서 피곤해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손주 이름이 기억나지 않거나 김치를 자를 때 손이 가볍게 떨리고 의자에서 일어설 때마다 몸이 흔들렸습니다. 딸이 걱정돼 병원에 모시고 왔고 엠알아이 결과는 미세혈관 손상이었습니다. 그는 이런 문제가 있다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좋은 소식은 미세혈관 손상은 절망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올바르게 관리하면 뇌혈관은 회복될 수 있으며 보상 혈관이 만들어지고 실제 뇌졸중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생활습관과 특정 자연식품만으로도 놀라운 변화가 가능합니다. 제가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증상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아침에 가벼운 어지러움, 평소와 다른 건망증, 걸을 때 순간적인 비틀거림을 느껴본 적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혹시 이 이야기에 공감하고 더 자세한 내용을 듣고 싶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일이라고 댓글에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 더 정확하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토픽 원인 이 일. 조용한 혈관 염증. 이전 내용에 이어 많은 분들이 뇌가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느끼기 시작하면서도 그 이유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가장 큰 원인은 만성 혈관 염증이라는 매우 조용한 문제에 있습니다. 한국의 많은 어르신들은 혈관에도 염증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을 잘 모릅니다. 통증도 없고 열도 없고 가끔 나타나는 가벼운 어지러움이나 두통 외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임상에서 가장 흔히 보는 실수는 많은 환자들이 염증은 관절 힘줄 위에만 생긴다고 믿는 것입니다. 혈관벽도 염증이 생길 수 있고 오랫동안 염증이 지속되면 물때가 낀 수도관처럼 혈관벽이 두꺼워집니다. 혈류가 느려지고 혈전이 달라붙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이 상태는 수년간 아무 증상 없이 지속될 수 있지만 뇌졸중 위험은 크게 증가합니다. 과학적으로 혈관염증은 혈관벽이 높은 콜레스테롤, 불안정한 혈당, 만성 스트레스 등으로 자극을 받을 때 일어나는 반응입니다. 혈관 내피가 손상되면 몸은 이를 수리하기 위해 면역세포를 보냅니다. 하지만 이 과정이 반복될수록 염증성 플라크는 더 두꺼워지고 혈관은 좁아집니다.
그때마다 뇌로 가는 혈류가 조금씩 줄어듭니다. 이것이 수천 번 반복되면 뇌는 집중력 저하발을 헛딛는 느낌, 건망증, 아침에 머리 무거움 같은 신호로 도움을 요청합니다. 문제는 혈관염증은 저절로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강력한 자연 항염 성분이 혈관벽의 염증을 진정시키고 유연성을 회복시켜줄 때만 줄어듭니다. 한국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폴리페놀, 커큐민, 안토시아닌, 쇼가올이 풍부한 식단은 이 주 만에 혈관 염증을 유의미하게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성분은 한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여러 자연식품에 풍부하며 특히 분말 형태로 섭취할 때 흡수력이 높아집니다. 해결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물을 마시고 즉석 커피를 줄이고 튀긴 음식의 양을 줄이며 아침이나 간식에 자연 항염 분말을 더하는 것만으로도 혈관 염증을 낮출 수 있습니다. 불을 끄는 식의 대처에서 벗어나 혈관을 식혀주는 방향으로 바꾸는 작은 변화가 큰 효과를 만듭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사례는 수원의 육십칠 세 유씨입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머리가 무겁고 이십 분을 더 누워 있어야 앉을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잠을 잘 못 자서 그렇다고 생각했지만 검사 결과 혈관 염증 수치가 매우 높았습니다. 식단을 바꾸고 자연 항염 분말을 꾸준히 섭취한 지 두 달 만에 그녀는 아침에 머리 무거움이 사라졌고 걸음도 더 안정적이라고 했습니다. 그제야 그녀는 몸이 오래전부터 신호를 보내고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혈관 염증은 조용한 근본 원인이지만 충분히 개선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음 부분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뇌졸중과 관련 없다고 생각하는 두 번째 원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토픽 원인 이. 콜레스테롤, 혈당, 혈압의 변동성. 혈관 염증이 첫 번째 조용한 원인이라면 그에 못지않게 위험한 두 번째 원인은 콜레스테롤, 혈당, 혈압의 변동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거의 안 먹는데 왜 콜레스테롤이 높아요? 밥을 거의 안 먹는데 왜 혈당이 안 내려가요? 이것은 매우 흔한 오해입니다. 몸은 음식의 양만이 아니라 종류와 타이밍에 강하게 반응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많은 노인들은 밤에 뜨거운 국수나 떡볶이를 자주 먹거나 아침에 단 즉석 커피를 마시거나 편하다는 이유로 튀김류를 자주 먹습니다.
이런 습관이 수년간 반복되면 콜레스테롤과 혈당은 계속 불안정해집니다. 과학적으로 혈당이 들쭉날쭉하면 혈관벽이 반복적으로 긁히듯 손상됩니다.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산화된 엘디엘 입자가 혈관에 달라붙어 염증을 유발합니다. 계단을 오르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또는 짠 음식을 반복적으로 먹을 때 혈압이 치솟고 혈관벽은 반복적으로 손상됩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뇌의 미세혈관을 급격히 약화시키는 위험한 악순환이 만들어집니다. 더 중요한 점은 어르신들이 이 변동을 잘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계단에서 순간적으로 비틀거리거나 젓가락을 들고 있을 때 손이 떨리거나 걷다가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는 순간이 바로 몸이 문제가 있다 고 외치는 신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러한 기반 변화가 뇌졸중 위험을 급격히 높입니다. 해결책은 굶거나 적게 먹는 것이 아닙니다. 식단을 한겸 저변동성 방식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소개할 세 가지 자연 분말은 이러한 방식의 핵심입니다. 꾸준히 섭취, 섭취하면 혈관벽 회복을 돕고 수치 변동을 줄여주며 하루 수치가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돕습니다. 한국의 많은 어르신들이 이 방법을 적용해 몇 주 만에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사례는 경주에 사는 칠십이 세 김씨입니다. 그는 매우 검소해서 밤에 뜨거운 국수를 자주 먹었습니다. 계단을 세 층만 올라가도 어지러웠지만 나이 들어서 그렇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 콜레스테롤은 매우 높았고 혈당은 매우 불안정했습니다. 식사 시간을 조정하고 즉석 커피를 끊고 밤 국수를 줄이고 곧 소개할 세 가지 분말을 추가한 지 십이 주 만에 그의 엘디엘 수치는 약 삼십 밀리그램 떨어졌고 계단에서도 더 이상 어지러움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혈당, 콜레스테롤, 혈압 이 세 가지는 서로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뇌졸중으로 이어지는 삼중 콤비입니다. 이것을 안정시키면 위험의 절반 이상을 관리하게 되는 셈입니다. 이제 첫 번째 자연적 해결책을 소개하겠습니다. 토픽 식품 일. 찐후, 말린 생강가루. 제가 가장 먼저 소개하고 싶은 식품은 찐후, 말린 생강가루입니다. 한국인에게 매우 친숙한 재료이지만 종종 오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은 생강이 몸에 좋다고 믿고 생강차를 마시면 자동으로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생강은 생으로 섭취할 경우 위를 자극하기 쉽고 뇌 혈관에 대한 항염 효과는 제대로 찐 생강에 비해 강하지 않습니다. 가장 흔한 실수는 생강을 잘못된 방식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공복에 생강을 마시거나 너무 많이 마시면 속쓰림, 열감, 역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단순히 생강물을 마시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생강에서 가장 강력한 항염 성분인 쇼가올은 생강을 충분히 찌고 말렸을 때에만 형성됩니다. 과학적으로 쇼가올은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보다 항염작용이 몇 배나 강합니다. 쇼가올은 혈관 염증을 감소시키고 미세혈관의 수축을 줄이며 뇌로 가는 혈류가 더 부드럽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혈관벽의 염증이 진정되면 내피세포의 회복 능력이 향상되어 혈전 생성 위험이 감소합니다. 간단한 해결책은 찐 후 말린 생강을 분말 형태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따뜻한 물에 쉽게 섞이고 마시기 편하며 생강 특유의 매운맛이 덜하고 무엇보다 위를 자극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어르신들이 이 방법을 선호합니다. 하루 섭취량은 일, 이 기자 약 반 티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위가 약한 분들은 아침 식사 후에 마시거나 두유와 함께 섞어 마시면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전라도에 사는 육십구 세 박씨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녀는 아침마다 손이 가볍게 떨리고 물건을 줍기 위해 몸을 굽힐 때 어지러움을 자주 느꼈습니다. 딸이 찐 후 말린 생강에 대한 정보를 찾아 시도해보라고 가져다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삼 주 후 그녀는 손떨림이 확실히 줄었고 머리가 예전처럼 무겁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따뜻한 물에 반 티스푼을 섞어 아침 식사 후에 마셨고 생생강차를 마실 때 느끼던 소결감이 없어서 매우 편안했다고 했습니다. 찐 후 말린 생강은 약이 아니라 뇌 미세혈관을 돕는 조용한 조력자입니다. 혈관벽의 염증이 줄어들면 뇌로 가는 혈류는 훨씬 원활해집니다. 이것이 제가 이 식품을 첫 번째로 소개하는 이유입니다. 이제 두 번째 분말, 즉 혈관 건강의 열매라고 불리는 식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터피키 식품 이. 아로니아 가루. 아로니아는 특히 강원도나 경북에 사는 어르신들에게는 더 이상 낯선 식품이 아닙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냉동 아로니아를 사놓고 떫고 건조한 맛 때문에 금방 섭취를 중단하곤 합니다. 이로 인해 혈관에 가장 좋은 식품 중 하나를 놓치게 됩니다.
가장 큰 실수는 아로니아를 단순히 쓴 과일 정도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아로니아에는 블루베리보다 몇 배나 높은 안토시아닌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염증을 줄이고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며 혈관 안의 플라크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의학적으로 잘 알려진 성분입니다. 이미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조용한 염증이 진행 중인 어르신들에게 안토시아닌은 매우 중요한 천연 무기입니다. 과학적으로 아로니아는 혈관을 막는 주범인 산화, 엘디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혈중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로니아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의 탄성을 유지할 수 있고 이는 뇌졸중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분말 형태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분말은 떫은 맛이 줄고 따뜻한 물, 요거트, 두유 등에 쉽게 섞을 수 있습니다. 하루 섭취량은 약 삼, 오 씨씨, 즉 한 큰 티스푼 정도입니다. 혈압이 낮은 사람은 아로니아가 혈압을 약간 낮출 수 있으므로 소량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부산에 사는 칠십삼 세 초혜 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십 년 동안 높은 콜레스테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매번 병원에서 식단 관리를 권유받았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어느 날 딸이 아로니아 가루를 사주며 아빠 이거 혈관에 좋대요. 한번 드셔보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무가당 요거트에 작은 스푼으로 섞어 먹었습니다. 삼 개월 후 그의 엘디엘은 이십오 밀리그램 디엘 이상 감소했고 혈압도 훨씬 안정적이었습니다. 그가 가장 놀랐던 것은 머리가 더 가벼워졌다는 느낌이었으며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갈 때 이전처럼 피곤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로니아는 먹기 쉬운 과일은 아니지만 분말로 만들면 사용하기 쉬우면서도 뇌 혈관에 매우 유익한 식품이 됩니다. 이제 세 번째 분말, 세 가지 중 한겸 효과가 가장 강력한 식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토피크 식품, 샘, 울금 강황가루. 강황은 많은 한국인들이 알고 있는 식품이지만 위나 간에만 좋은 음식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순수 분말 형태의 강황은 염증을 줄이고 뇌를 보호하는 데 가장 강력한 식품 중 하나입니다. 가장 흔한 실수는 지방이나 후추와 함께 섭취하지 않는 것입니다. 강황의 핵심 성분인 커큐민은 찬물에 타서 마시거나 단독으로 섭취하면 흡수율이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강황을 먹고도 효과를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과학적으로 커큐민은 혈관벽의 염증을 강력하게 억제하고 혈전 형성을 예방하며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신경세포를 보호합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커큐민이 뇌 위축 위험을 줄이고 노년층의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따뜻한 물에 강황 분말을 타고 흡수를 십 배까지 높여주는 블랙페퍼를 조금 더하는 것입니다. 하루 섭취량은 약 오 끼 한 큰 티스푼입니다. 담석이 있는 분, 임산부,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은 먼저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제가 잊을 수 없는 인천의 칠십사 세 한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녀는 아침마다 두통이 있었고 정신이 맑아지기까지 십오 분 정도 앉아서 쉬어야 했습니다. 아들이 건강 프로그램을 보고 강황 분말을 사다 드렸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두유에 강황을 섞어 마셨습니다. 약 두 달 후 그녀는 머리가 더 맑아졌다고 느꼈고 침대에서 일어날 때 더 이상 쉽게 피로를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녀를 가장 감동하게 한 것은 근처 공원까지 혼자 걸어갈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쉽게 어지러워서 늘 피하던 일이었습니다. 올바르게 사용하면 강황은 뇌혈관을 지켜주는 강력한 보호벽이 됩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분말이 최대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올바른 타이밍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픽. 하루 중 가장 효과적인 섭취 방법 세 가지. 일부 환자들은 분말을 먹어봤지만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했다 고 말합니다. 자세히 물어보면 사용 방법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즉, 불규칙하게 먹거나 잘못된 시간에 먹거나 여러 가지를 한 번에 섞는 등의 실수입니다. 과학적으로 항염 활성 성분은 아침 식사 후 또는 가벼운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가장 잘 흡수됩니다. 또한 고용량을 한 번에 먹는 것보다 혈중 농도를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아래는 한국인의 생활 방식에 가장 잘 맞는 섭취 방법 세 가지입니다. 일. 아침 따뜻한 물. 아침 식사 후 따뜻한 물에 찐 후 말린 생강 또는 강황을 반 티스푼 섞어 마십니다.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두유 또는 견과류, 우유. 두유 속의 지방은 커큐민 흡수를 높이고 아로니아의 쓴맛도 줄여줍니다.
삼. 한국식 채소 스무디. 양배추, 브로콜리, 배, 레몬, 아보카도를 사용합니다. 한번 갈아서 일주일 분량으로 나눈 뒤 하루에 하나씩 마시며 각 요일마다 다른 분말을 넣습니다. 울산의 여러 노인복지센터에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울산의 다섯 명의 어르신 모임이 기억납니다. 그들은 매일 아침 복지관에서 만나 자신들의 모임을 원스푼 클럽이라고 불렀습니다. 육 개월 후 모두 걷는 속도가 빨라졌고 갑자기 일어날 때 어지럽지 않았으며 기억력도 좋아졌다고 말했습니다. 이 세 가지 섭취 방법은 복잡하지 않지만 꾸준히만 하면 큰 효과를 가져옵니다. 토픽 아침 습관 만들기. 혈관을 지키는 하루 한 스푼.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분말을 먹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유지하느냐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은 며칠만 먹고 중단하거나 몇 주씩 잊어버리기 때문에 효과가 없는 것처럼 느낍니다. 과학적으로 미세혈관이 회복되기 시작하려면 최소 팔, 십이 주가 필요합니다. 하루 한 스푼이라는 작은 습관이지만 꾸준함이 크게 작용합니다. 습관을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분말통을 정수기 옆이나 식탁 위처럼 눈에 잘 띄는 곳에 두기. 일주일 분량을 미리 소분해 두기. 삼. 부부가 함께 먹으며 서로 챙겨주기. 사. 달력에 표시하거나 아침 알림 설정하기. 오. 세안 후 등 특정 행동과 연결하여 자동화하기. 전주의 강 씨는 가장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는 일과성 허혈 발작을 겪은 후 매우 걱정했습니다. 아들이 그에게 아침마다 찐 후 말린 생강을 따뜻한 물과 함께 마시는 습관을 만들어 주었고, 일주일에 세 번, 아로니아 두 번, 강황을 추가로 섭취하게 했습니다. 삼 개월 후 그는 머리가 무겁지 않다고 말했고, 계단을 오를 때 어지럼증이 사라졌으며 당이 기억력도 개선되었습니다. 추적 검사에서는 혈관 염증 수치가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루 한 스푼이라는 작은 습관이 뇌혈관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이 꾸준함의 힘입니다. 이 내용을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한 가지를 분명히 느끼셨을 것입니다. 뇌졸중은 어느 날 갑자기 발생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콜레스테롤, 혈당, 혈압의 변동 속에서, 그리고 조용한 혈관 염증 속에서 수년에 걸쳐 천천히 준비되는 결과입니다.
전주의 강씨 사례처럼 아침에 가벼운 비틀거림이나 순간적인 건망증 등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신호 하나하나가 사실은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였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육십 대든 칠십 대든 팔십 대든 우리는 뇌혈관의 미래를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아침 한 스푼, 찐 생강, 아로니아 강황 중 무엇이든 간단해 보이지만 꾸준히만 하면 혈관 회복, 염증 감소, 수치 안정화, 그리고 무엇보다 맑은 두뇌와 강한 뇌 기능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오늘 강씨의 이야기나 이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께 희망과 명확함을 전해주었다면 내일 아침 바로 시작해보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우리가 행동하는 순간부터 변하기 시작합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시간을 내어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본 영상이 본인이나 주변 어르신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필요한 분들께 공유해주세요. 작은 공유 하나가 누군가에게 불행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압을 안정시키고 일과성 허혈 발작을 예방하는 다섯 가지 아침 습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평온하고 건강한 하루, 그리고 언제나 맑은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정보 제공 및 교육 목적이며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언급된 방법을 적용하기 전에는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